자, 세 조건이 있는데 세 조건 PQR, 이 PQR이 뭔지 정확하게 파악해야지 보기가 맞는지 틀리는지 알 수가 있겠지. 절대값 잘 안 보이니까 절대값 다시 써주면 절대값 A 플러스 B하고 절대값 A 마이너스 B랑 같대. 이 조건이 맞으려면은 둘 중에 하나가 0이거나 아니면은 둘 다 0이거나, 그러니까 B만 0이거나 아니면 A만 0이거나 아니면 둘 다 0이거나 하면 이게 맞는다고. 그러니까 P라는 조건은 A 곱하기 B가 0이다 로 해석이 가능해. 그 다음 Q라는 놈은 완전 제곱이잖아. A-B 전체의 제곱 0이라니까 이건 A, B가 같거나 또는 뭐야? A가 0 그리고 B가 0이면 돼. 그리고 R이라는 놈은 A하고 B가 둘 다 0일 때만 돼. A하고 B가 둘 다 0일 때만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 그때만 0이야. 나머지는 무조건 0보다 커. 이게 절대부등식 아니야. 이게 뭐가 절대부등식이야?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항상 참이야. 실수일 때. 그러니까 이게 작거나 같다가 맞으려면 A, B가 둘 다 0일 수밖에 없어. 이거 생각하면서 보자고. R은 Q이기 위한 충분조건이다. R이 둘 다 0인 거고 Q가 이거잖아. Q는 둘 다 0이거나 또는 A랑 B랑 같은 거까지 되잖아. 그러니까 포함관계는 이쪽이 Q가 좀 넓은 거지. 더 있으니까. 그래서 기역은 쏜 게 맞는 거니까 충분조건이다가 맞고요. 기역은. 그럼 니은은 필요 조건이니까 이게 맞는 건데, 즉 not P면 R이 맞는 건데 부정이 붙었으니까 대우로 따지는 게 편하지. R이면 P다로 따지는 게 편하지. R이면 A랑 B랑 둘 다 0이면 P이다. A 곱하기 B는 0이다. 당연히 맞는 거지 뭐. 얘도 맞고요. 그 다음 Q이고 P인 것은 이 두 개의 교집합이잖아. 그러니까 PQ는 A, B 곱한 게 0인 거는 A가 0 또는 B가 0 또는 A 둘 다 0, 둘 다 0의 교집합이잖아. 이것도 성립하는 것은 A가 B랑 같거나 아니면 둘 다 0이거나, 그러니까 둘 다 0인 게 교집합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A, B가 둘 다 0이다. 근데 이것도 둘 다 0이 되잖아. A도 0, B도 0이다. 그러니까 필요 충분 조건 이것도 맞는 거야. 다 맞는 거네. 5번이 답입니다.